중구에 세 번째 직영 어린이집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와 함께 민간 위탁으로 운영해온 육아종합지원센터도 직영으로 전환하면서 보육교사들의 근무 여건을 개선해 보육서비스의 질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첫 소식 조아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구의 세 번째 직영 어린이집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삼월 국공립 어린이집 두 곳을 직영으로 전환한 데 이어 이번에는 공간 임대부터 교직원 채용까지 중구가 직접 나섰습니다. 영아 전담시설인 이곳은 네 개의 보육실과 조리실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또 구청에서 직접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다른 어린이집보다는 조금 더 믿음이 가는 부분이 있어서 선택했습니다.
중구는 올해부터 민간 위탁 기간이 끝나는 국공립 어린이집에 대해 순차적으로 직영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회계 전담 인력과 당직 교사를 추가로 채용하고 보육교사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해 보육서비스 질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한 달에 팔만 원가량 드는 현장 학습비를 전액 지원하면서 학부모들의 비용 부담도 줄였습니다.
뭐 영수증 처리 같은 거를 이제 뭐 주임 선생님이나 이렇게 부탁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회계 전담 이제 교사가 있게 되면은 보육교사들은 아무래도 이제 교실에서 아이들 보육에 더 이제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중구는 이번 달부터 육아종합지원센터도 직영으로 전환해 스무 명의 직원을 기간제 근로 형태로 직접 고용했습니다. 앞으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직영 어린이집 컨트롤타워 역할과 함께 보육교사들의 통합 인사관리를 맡게 됩니다.
선생님들의 고용은 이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과 고용이 해제가 되면 그 다음은 다른 직장을 찾아서 이렇게 떠날 수밖에 없는 체제인데 어, 직영으로 들어오면서 어, 순환보직이라는 게 가능해져요. 다른 어린이집, 다른 원장님들과 근무해 볼 수 있고 또 그것이 역량 강화로 되어서 주임 승진, 예, 발령, 전보 이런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중구는 올 하반기에도 추가로 두 곳을 직영으로 전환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모든 국공립 어린이집을 직영으로 바꾸고 구직영 초등 돌봄교실을 개설해 보육서비스 공공성 강화에 팔을 걷어붙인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아연입니다.